새해가 되면 많은 성도들이 축복을 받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신년 축복 성회, 신년 말씀 축복 성회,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 모두 거룩한 제사장인 것 다 아시죠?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축복 받는 것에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제사장으로서 가족을, 이웃을, 친구를 축복해 주는 것이 더 중요하고 의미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축복은요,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하는 사람에게 권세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자녀된 권세로 새해에는요, 많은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축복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민수기 말씀은 새해 축복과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제사장의 축복으로 알려진 오늘 말씀이 왜 새해 축복에 적합한 말씀인지, 또 그 축복의 내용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민수기 육 장은 두 가지 내용만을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나실인의 서원 기도, 그리고 둘째는 오늘 본문인 제사장의 축복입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은 언뜻 보기에 서로 관계가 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제사와 축복이라고 하는 구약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실인의 서원 들어보셨죠? 무엇일까요? 자기 몸을 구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나실인의 서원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나실인은 무엇을 할까요? 자기 스스로 여호와께 바치는 제물이 되어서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합니다. 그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고 머리를 기르게 되시죠. 또 시체를, 부정한 시체를 멀리해서 자기 몸을 구별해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따라서 이 나실인의 서원 기간 동안에는요, 나실인 자신이 제물이고 그 기간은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 기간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실인의 서원 다음에 나오는 오늘 본문 말씀, 제사장의 축복은 아무 때나 하는 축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신의 몸을 제물 삼아서 드린 특별한 제사를 위한 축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개인이 특별한 소원을 이루고자 할 때 하게 되는 것이죠. 나실인의 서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원을 갚는 방식이 조금 특별할 뿐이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다른 서원들과 그 목적이 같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의 서원이 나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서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이렇게 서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사사기 십일 장에는요, 입다의 서원이 나오는데 그 입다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또 사무엘상 일 장에는요, 한나의 서원이 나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서원의 목적을 살펴보면요, 소원 성취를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의 몸을 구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바치고 있어요. 여러분, 새해는 어떤 기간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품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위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구별하는 기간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우리들이 맞이하는 새해는 비록 작심삼일에 불과해도 하나님 앞에서 나실인의 서원과 같은 의미를 갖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새해의 축복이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제사장의 축복과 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해에 제사장의 축복을 어떻게 사용하고 적용하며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제사장 축복의 첫 번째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복을 주시고, 너무 좋은 말씀이죠. 하지만 사실 어떤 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이요, 사람과 시대와 장소에 따라서 이 생각하는 개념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병상에서 치료받고 있는 환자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회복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군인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전쟁에서 이기고 살아 돌아가는 것이죠. 지금 세계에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중입니다. 수많은 군인들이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은 무엇인가? 예, 안전하게 고향으로 무사 귀환하는 것이다. 그게 그들에겐 큰 복이에요. 또 대출금 독촉을 받는 채무자에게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아, 빚을 갚을 돈, 그것이 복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이런 인사와 축복을 많이 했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장수하십시오. 그런데요, 그 말 자체가 축복이던 시대는 지나간 것 같습니다. 무병장수라는 말도 이 시대에는요, 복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오늘날 의료기술이 너무 발달해서 무병장수가 아니라 유병장수하기 때문입니다. 병이 있어도 잘 고치니까요, 예, 걱정 없이 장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즘 은퇴하신 분들은 무엇이 복받는 삶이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계실까요? 돈 있고 건강 있고 또 외롭지 않고 소일거리가 있고 자녀들 문제 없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의 개념은 계속해서 변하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말씀 복을 주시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뒤에 나오게 됩니다. 무엇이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사실 이 말씀은요, 히브리어의 동어 반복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내게 복을 주시고 라는 말과 뒤에 나오는 너를 지키시며 원하며 라고 하는 말은 같은 말이면서 상호 보완적이에요. 따라서 이 말씀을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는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할 때 무엇을 지켜달라는 그런 말씀일까요? 건강입니까? 생명입니까? 몸입니까? 영혼입니까? 뭘 지켜달라는 얘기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민수기 육 장의 제사장 축복의 말씀은 바로 앞구절에 나실인의 서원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간절한 소원을 가진 그 사람이 자신의 몸을 구별하고 여호와께 그 몸을 바치는 순간 제사장이 이렇게 축복해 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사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렇다면 여러분, 뭘 지켜준다는 뜻입니까? 바로 그 서원 자체를 지켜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새해가 되면요, 모든 사람들이 최소한 한 가지 이상 소원을 품는 기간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소원은 곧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현실이라고 하는 그 장벽 앞에서 사람들은 스스로 소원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시험과 고통과 환난 속에서 마음에 품었던 소원들을 빼앗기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소원 자체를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소원 성취의 출발점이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제사장의 이 첫 번째 축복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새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품었던 이 소원, 그 자체를 포기하거나 빼앗기지 않고 지켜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다, 이런 뜻이에요.
물론 사람들이 사용하는 새해 인사 중에서도 뭐 소원 성취하십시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인사말이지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사말과 축복은 어떻게 다를까요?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누구의 이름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누구의 이름으로요? 내 이름으로, 즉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지 않는 것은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또 아무리 멋진 내용이라 할지라도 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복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복의 주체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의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받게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새해 첫 주가 되면 우리 교회에서는 원텐텐 세계 선교 헌금, 국내 선교 헌금을 작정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는 선교사, 센더인 우리를 통해서 선교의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실 텐데 그 사명 작지만 제가 잘 감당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마음의 소원을 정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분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어요. 마음에 그러한 소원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소원이 지켜지도록, 그 소원이 빼앗겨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라고 축복할 수 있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제사장들이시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과 동료들의 또 우리 이웃들의 한 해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 소원 자체를 지킬 수 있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 자녀가 다가와서 아빠, 엄마, 올해는 내가 성경을 일독해 볼 거예요. 성경을 잘 읽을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시작해 볼래요? 또 여보, 올해는 내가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받고 신앙의 성장을 한번 경험해 볼래? 만약에 이러한 마음의 소원을 여러분이 들으셨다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내 이름으로가 아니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소원을 지켜내도록, 그 소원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그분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그 모든 소원 자체를 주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성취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제사장의 축복, 그 내용은 무엇인가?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보름달, 큰 보름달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도 부산에 와서 정말 엄청나게 큰 보름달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이 밤하늘을 환하게 밝히는 커다란 보름달을 보면 무엇인가 마음 가운데 풍성함을 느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정월 대보름에 그 달을 쳐다보면서 소원을 빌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보름달은 자기 스스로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햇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것일 뿐이죠. 따라서 이 빛의 근원인 태양이 가려진다면 이 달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 한 줄기 빛도 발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곧 그분의 얼굴을 비춰주시는 것이에요. 그분의 빛을 받아서 우리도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의 빛, 얼굴을 비춰주셔야 빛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은혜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 은혜의 개념을 정확히 설명한 사람은 사도 바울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로마서 사 장 말씀에 보니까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란 무엇입니까? 수고의 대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수고의 대가는 보수로 나타나는데 수고하지 않아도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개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나실인의 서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하는 것은 과연 무슨 뜻일까요? 이 마음의 서원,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고통과 어려움이 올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기를 바란다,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새해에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이 있어서 그렇게 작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감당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이 찾아오면요, 실제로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무리 성공이 보장되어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 통과하기 어려운 힘든 과정이 기다리고 있다면 그 성공은 그림의 떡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결과에 도달하는 과정이 고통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은혜가 되기를 축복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 같이 축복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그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셔서 은혜 베푸시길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새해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소원 성취를 위해서 굳은 결심을 합니다. 꼭 건강을 이뤄야지, 꼭 성공해야지, 또 꼭 관계 속에서 승리해야지. 그러나 대부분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의 한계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소원 성취에 이르기 위해서는 인간적 노력의 한계를 벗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우리만 소원을 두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우리 안에서 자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행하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을 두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소원 저런 소원을 말하고 있지만 정작 자신에게 가장 유익한 소원이 무엇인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그 덕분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을 축복하실 때 소원의 과정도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축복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축복의 내용은요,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이렇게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제사장 축복의 마지막 내용이죠. 자, 평강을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할렐루야, 아멘, 샬롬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용하시니까 그 뜻을 아시겠죠? 샬롬 무슨 뜻입니까? 네, 평화, 평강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이 나실인의 소원을 하는 사람에게 제사장이 마지막으로 평화를 축복하고 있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런 평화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전쟁이나 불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국가의 평화가 없을 때는 전쟁입니다. 또 개인에게 평화가 없을 때는 불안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제사장의 축복이 국가를 상대로 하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샬롬을 축복해 주는 것은 우리 각 개인이 서원 가운데에 불안이라고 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제사장이 마지막으로 샬롬으로 축복해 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실인의 서원에 있어서 우리가 새해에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기도하는 그 가운데에 불안의 요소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의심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소원 성취에 대한 의심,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 이런 마음을 소원으로 품었는데 하나님 올해 안에 지켜주실까? 또 올해 안에 형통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실까? 이루도록 해주실까? 하는 의심이 생기면요, 불안의 요소가 계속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성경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의심은 곧 불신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권능에 대한, 하나님 능력에 대한 모독이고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구약에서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신약에서도 똑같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말씀에 보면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는 것이 있는데 믿지 않으면, 의심하면, 불안으로 점점 힘들어지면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죄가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제사장의 축복 세 번째 내용, 샬롬, 평강은요, 우리의 서원 가운데 믿음을 더함으로 말미암아 그 서원이 죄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여러분, 소원 성취는요, 서원하는 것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서원을 하는 사람의 믿음에 달려있다, 그런 메시지입니다. 스스로 갖는 믿음도 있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은사예요. 하나님 선물로 누리는 확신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간절한 소원이 있는데 하나님 믿음을 선물로 주십시오. 이 일이 하나님 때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확신하면 뭐가 찾아와요? 평강, 샬롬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평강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사장의 축복, 평강은요, 여호와가 그 얼굴을 향하여 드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의 소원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결심을 했어요. 그런데 계속 아유, 안 될 것 같아. 내가 괜히 이런 결단을 했나 봐. 하나님 앞에서 괜히 이런 기도를 했나 봐. 계속 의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우리를 향해서 돌리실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소원을 내 마음 가운데 주셨으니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라고 하나님 얼굴을 바라볼 때 샬롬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바로바로 일이 성취되고 바로바로 기적적으로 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믿고 하나님 얼굴을 바라볼 때 평강이, 샬롬이 찾아오게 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 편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요, 나만 축복을 받겠다 이런 생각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가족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부모님과 이웃들에게 제사장의 축복을 나눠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축복을 나눠줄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품은 소원 자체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또 소원의 성취 과정 가운데서 고통과 환난이 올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을 덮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유, 안 될 것 같잖아, 힘들 것 같잖아, 의심과 불안이 찾아오면 그 소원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평강을, 샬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 축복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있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입니다. 그 권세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복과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제사장처럼 마음껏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민수기 말씀, 제사장의 축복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소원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사람들, 또 축복을 해준 제사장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